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가자. 오늘 원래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나가려고 했는데 아침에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씻고 준비해서 나오니까 일곱 시 오십 분? 제가 어제 얘기했던 현지인들도 엄청 줄 서가지고 가는
볶음밥을 시키면은 라면이 따, 하나 따라.
어, 그 집을 가려고 합니다. 삼 킬로미터 좀 넘어가지고 걸어서 한 삼, 사십 분 걸어가야 됩니다.
눈 온다.
어, 오늘 눈이 좀 오네. 오늘도 역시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요. 지금 바지는 내복 안 입었고 위에만 내복 입었는데 그렇게 안 춥습니다. 오늘도 너무 심하게 웨이팅이 있으면은 패스하고 오타루로 갈 겁니다. 오늘 몽골 모자 쓰고 왔네. 어?
몽골 사람 같아?
나는 왜 그런 모자 안 사주냐? 메인도로 벗어나니까 이런 골목골목은 앞에 눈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 이런 마을에 그런 맛집이 있다고?
응.
뒷골목에 맛집이 많은 법이지.
다 왔다, 다 왔다.
여기서 좌회전하면 나온다. 이치방 미도리야. 미도리가 뭐야?
미도리 초록색.
초록색? 그럼 일 번 초록색? 아, 출발한 지 한, 한 오십 분 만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오픈이 열 시 반인데 일곱 시 반부터 그 번호표를 나눠준다고 하더라고요.
어, 있다.
아, 있네. 어, 우리 칠 번이다, 얘네야. 가져가면 되는 거야, 번호표를 그냥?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
열 시 반이야, 올해. 아싸.
일곱 번이면 괜찮지 않아?
사장님이 요리하는 게 손이 조금 느리시대. 그래서
아, 여기 가게는
코코이찌방 라멘.
코쿠이찌방 라멘이라는 집입니다.
미도리야.
코코가 뭐야?
코크? 어, 약간 국물 진한 것을 표, 표현하거든, 코크가.
육수 진한 거 그런 거?
어, 어, 그런 거.
<laughs> 근데 난 모자 다 젖었는데 이거?
괜찮아, 금방 말라?
<laughs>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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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트레인 타러 갈까, 이제?
빨리 갔다 오자.
표를
저희는 시간이 좀 떠서 삿포로 역 가서 어제 못했던 제이알 패스권 끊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삿포로에서 트램 처음 타네? 아니, 삿포로를 처음 왔지? 얼마야 여기는 요금이 얘네야?
이백 엔.
얘네나 저 트램 보고 있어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폭, 폭은 되게 좁다.
버스나 전차 안에서는 일본에서는 얘기하면 안 된다.
그래? 왜?
매너야.
얘기하면 안 된답니다.
딸이 데스. 그래도 기차 타고 오니까 편하지?
너무 너무 좋아. 못 걷겠어. 기차만 타자 이제. 저희 좀 빨리 서두르는 이유가 거기 제이알 패스권 끊는 것도 줄이 꽤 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끊고 다시 저기 식당으로 돌아가야지 번호표 뽑았으니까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삿포로역 왔어요. 아, 걷는 것도 좋은데 대중교통 타니까 더 좋더라고요. 줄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지? 도착했는데 줄이 좀 깁니다. 삼십 분 안에 할 수 있을까? 지금 몇 시야?
어.
여기가 여덟 시 반부터 일곱 시까지밖에 안 해요.
これ見せればいい です か?
어제 저희가 일곱 시 넘어서 와가지고 표를 못 끊었습니다.
このパスがダメって言われたんですよ。それで、昨日教えてもらったのが、これを買え、買えばいいって言われたんですよ。はい、今日からでお願いします。今日小樽後で行こうと思ってて。
あ、これは小樽入ってないんですけど、うんうん。
あ、小樽入ってないんですか？
小樽に行くんだったら、小樽はまた別で買わないといけないんです。
はい。あ、そうですか。じゃあ、旭川に行こうと思ってるんですよ、明日。往復で行ってくるんだったら、これがいいですか、それとも。
旭川しか行かないですか？
はい、明日。
富良野とか美瑛とか行きますか？
家は行くんですけど、なんていうの、レンタカーをしてるから。
レンタカー。
아직까지 일본은 아날로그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 그치?
어. 아마 평생 그럴 거다.
<laughs>
はい、今日からでお願いします。今日からだったらじゅうくにちに終わるんですよね。
이십이만 루피아? 아, 아, 루피아가 아니지.
엔이에요.
아, 표 받았습니다.
저 티켓 오빠 받은 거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
어, 어,
재발급이 저- 안 되거든? 잃어버리면 오빠 이십만 원 내고 또 끊어야 돼.
어, 아, 아, 인사.
ロープウェイ入り口までお願いします。
아, 택시 타니까 너무 좋다.
택시, 택시만 타고 다니고 싶지?
어, 근데 시간은 딱 맞겠다. 택시 타서는 얘기해도 되지?
うん。何、何分ぐらいかかります？さんじゅっぷんまで行かないといけなくて。
さんじゅっぷんはかかじゅっぷんまでですか？
じゅうじはんまで<laughs> お願いします。
あ、じゅう、ええ、わかりました。
택시 탔을 때 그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가 생각이 안 나. 뭐였지?
아침, 아니, 그건 처음 뵙겠습니다.
하지메마시테 아닌가? 아, 아.
아침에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점심에는 こんにちは. 저녁에는 こんばんは.
그거를 통틀어서 우리나라처럼 안녕하세요는 없어?
없어.
아,
雪が結構溶けましたね。
そうですね。
<laughs> 暖かいですね。
<laughs> ええ、昨日と一昨日が異常なもうしがつの気温までじゅうどとか上がっちゃって、あちこちあの、支笏湖の氷濤祭りと氷のお祭りとか、小樽にあの、雪明かりの、ええ、って、アイスキャンドルとかの、あれがもう全部できなくなっちゃって、ええ、ええ、なんかにひゃっこぐらい崩れて使えなくなったって言ってました。
思ったより。ああ、そうでしたか。ああ。はいはいはい。はい。ああ、知ってます。はい。はいはい。ああ、暖かすぎてですか？ああ、ああ、ええ、そうなんだ。すごい。
ええ。
今年だけそんな暖かいんですよね。
そうですね。もう何十年ぶりの異常ですね。
なん、
にがつでしがつの気温ですからね。
そうですよね。
발리를 가나 일본을 오나 못 알아듣는 거는 마찬가지네. 도, 도착했거든요.
えっと、にせんえんとさんぜんえんでお願いします。
택시비가 이천.
さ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疲れ様です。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은 자동문, 닫히는 자동문. 와, 이, 이른 아침에부터 와가지고 번호표를 뽑고 하는 분들이 진짜 있네. 이 가게는 예나가 인스타그램에 일본에 있는 유튜버들이나 뭐 이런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다녀가고 후기도 많이 남기고 하더라고요. 아마 대식가들은 좋아할 것 같아. 아, 여기 보면 웨이팅이 여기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한 방에 들어가고, 이십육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열한 시에 들어가고, 삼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는 열두 시 반에 들어가고 그런가 봐요.
근데 줄 서 있는 분들이 전부 뭐 외국인이 한 분도 없어요. 다 현지 분들. 다리, 오!
顔だけ撮影してもいいですか？顔だけ撮影してもいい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注文いいですか？チャーハン一つと、ラーメンは塩で、あと、味噌ラーメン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
메뉴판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촬영은 저희 먹고 하는 건 찍어도 되고 부엌에 뭐 요리하는 장면은 찍지 말라고 합니다.
소금 라면, 쇼유 라면, 미소 라면, 카레 라면, 카츠 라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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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라면이랑 굴튀김이랑 밥 조그만 거.
어.
볶음밥, 카레, 카츠카레, 카츠 정식.
어. 어.
그리고 이거는 굴 정식.
이 동네가 귤이, 굴이 유명한가?
바닷가니까 여기 이렇게 떠 있는 거는 다 이거는 라, 라면이 따라온다는 거야. 여기 메뉴.
아, 그럼 이쪽 메뉴가 단품 메뉴고 여기 메뉴가 라면이 따라오는 세트 메뉴.
단품 메뉴.
음, 그렇구나. 오후 세 시까지밖에 영업 안 하네?
셋이라고 돼 있지. 재료가 다 되고 사람 많으면은 한 시, 두 시에도 그냥, 그냥 어, 마감한대.
재료 소진되면?
응, 지금은 안 자지.
어, 우와. 배가 너무 고파 지금. 볶음밥도 안에 고기도 들어가네.
응.
파도 들어가고 맛있겠다.
일본식 볶음밥.
차항?
차항. はい.
응.
<laughs> 안녕하세요. 이러면.
아하하, 알겠다. Good. 이렇게 하면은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일본 말도. 좋아요. 그 저는 사진으로 봤을 때 볶음밥 양이 엄청 많아서 볶음밥을 이렇게 한 손 만들어 놓고 이렇게 퍼서 주는 줄 알았는데 한, 한 그릇 한 그릇씩 직접 웍에 볶고 계세요 지금.
음, 엄청 정성스럽게.
응, 그래서 메뉴가 늦게 나오나 봐.
정성.
어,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봐.
어마어마해.
와, 삼 인분, 삼 인분.
와, 이거 진짜 크기가 미, 미, 미쳤는데 크기가.
세 그릇, 밥 세 그릇. 다 못 먹으면 포장이라도 돼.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이게 다 못 먹으면 포장도 해주더라고요.
내 포장 앞으로 갖고 해야지. 그렇지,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음, 맛있는 그 진짜, 진짜 맛있어.
우리나라 중국식 볶음밥이랑 비슷한데 안에 되게 부드러운 장조림 고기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음, 볶음밥 산인데 볶음밥 산? 길가에 눈 쌓여 있는 것만큼 쌓여 있어요, 볶음밥이.
진짜 맛있어.
일본 사람들은 이거랑 같이 많이 먹는데요.
베니쇼가라고 해서 빨간 생각이야.
음.
뭐, 塩です か?
아, 네, 그, 와, 뜨거. 이 라면도 나왔거든요.
양 많지? <laughs>
와, 이거 양이, 잠깐만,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와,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천백 엔이라는 게 말이 돼?
이 볶음밥 산이랑 이 라면이랑 해서 만 원이에요, 만 원. 가성비가 미쳤습니다. 차슈가 아까 보니까 엄청 많던데.
천만 원.
와, 진짜 많네, 차슈. 보통 우리 한국에서 일본 라면 먹으면은 요런 거 한 두 점 들어가 있잖아요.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 다섯, 다섯 점, 여섯 점, 한 열 점 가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아.
먹자마자 웃음 나오는 맛이야? 볶음밥도 진짜 맛있어. 음, 시원하네?
어때? 시오, 소금.
음, 깔끔해. 제가 뭐 돈코츠나 미소나 이런 거는 많이 먹어봤는데 소금 라면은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고 깔끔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여기는 솔직히 이렇게 줄 서서 먹을만해. 맛도 있는데 이 가격에 이 양을 어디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양도 많고.
이 물가 비싼 일본에서.
美味しいって喜んでます。 어, これはも っと大 きい。
은하 라면이 더 크다.
나는 단품이라서 더 커.
단품 라면은 좀 더 양이 많은 것 같아요, 더.
나는 미소라면.
음.
차슈랑 이런 건 다 똑같거든? 국물만 달라.
와, 이게 더 맛있다.
맛있지?
두 개 비교했을 때 미소라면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내가 굉장히 좋아해.
음. 근데 시오도 충분히 맛있어. 와, 이거 밥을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네.
여기 차슈 더 많아. 이게 어떻게 팔백오십 엔이냐고.
일본 분들도 탄수화물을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볶음밥이 계란이 많이 들어가 있고 중간중간 적당히 고기가 씹히는 게 진짜 맛있어요. 깔 게 없다. 깔 거는 좀 대기를 많이 해야 된다, 이거 말고는. 이 정도면은 거의 이 인분이거든요. 하나로 나눠 먹기는 좀 그러니까 단품을 하나 시키고 이게 세트로 하나 시키고.
사실 여기 카츠카레도 진짜 맛있대.
근데 이거 카레는 안 시켰어?
카츠카레를 시키면은 또 라면이 하나 더 주다 보니까.
아, 아, 그것 때문에?
<laughs> 어.
이 안에 들어있는 차슈도 진짜 맛있어요. 진짜 고기 엄청 부드러워요. 여기 한 열 점 있었거든? 거기에 내가 한 열다섯, 이십, 스무 점 있는 것 같아.
난 더 많아.
계속 한 젓가락 먹을 때마다 면이랑 고기랑 싸 먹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고기가 지금 네 점이나 남았어. 스바라시. 면은 다 먹고 볶음밥은 억지로 먹지 말고 포장하긴 하자.
응.
약간 우리나라 국밥 스타일로 담궈서 먹어요. 담궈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나 이거 완성할 수 있을까?
나 지금 벌써 배가 찼어. 이미. 차슈를 하나 올려가지고.
어, 맛있어?
저는 이 라면은 다 먹었고요.
全部食べれなさ そう。
여기 포장해야 될 것 같아요. 포장해달라고 하면 이 스티로폼 박스를 주거든요. 이런 맛있는 음식을 남기고 하는 건 예의가 아니야. 이렇게 포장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뭐였지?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어? 고치, 고치, 뭐? 고치, 고치, 뭐?
ご、ごちそうさまでした。
고치소사마 되시다. <laughs> 여기 먹을만 합니다. 금액이 일단 만 원대니까 뭐 메뉴 실패하더라도 뭐 그렇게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니까.
우리 천구백오십 엔.
저희 천구백오십 엔 냈습니다. 둘이 해가지고. 가성비 good! 이게 일본에서도 뭐 잘만 찾아보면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있다니까. 저희는 이제 밥도 먹었고 이제 다시 삿포로역으로 가가지고 오타루로 갑니다.